집중해 주셔야 될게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 소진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재고를 고민하시다 보면요, 재고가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E클래스의 할인에 대한 영향이 좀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E클래스 E200 같은 경우에는 막 1,000만 원 넘는 그런 할인을 해줬기 때문에 이번 달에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민우입니다. 네, 오늘 BMW 10월달 조건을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할인 조건이 최대인가 아니면 좀 부족한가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다 찝어 드릴 테니까요. BMW를 이번 달에 구매를 희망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BMW 같은 경우는 7개 공식 딜러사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할인율이 가장 높은 딜러사의 조건을 제가 표기해 놨고요. 만약에 그 딜러사의 재고가 빠진다 라고 하더라도 어떻게든 그 최선을 다해서 그 조건 맞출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BMW는요, 이제 월초, 월중순, 월말 조건이 시기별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BMW를 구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해하시겠지만 구매를 안 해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시기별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변동되는 할인을요, 한 중순 그리고 월말에 다시 한번 정보를 취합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 구매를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추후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공통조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조건은 저번 달이랑 동일해요. 뭐 큰 이슈는 없거든요. 렌트 진행했을 때 추가 할인, 그리고 재구매는 2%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trade-in에 대한 조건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나서 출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혜택 못 받고 출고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꼭 챙겨주세요. 그리고 항상 많이 이용하는 프로그램이죠. 네, 이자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이번 달도 진행 중이거든요. 뭐 리스로 이용하시던 아니면 할부로 이용하시던 저금리 할부 상품도 따로 있다 보니까 제가 표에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체크해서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델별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요, 1 시리즈인데요. 1 시리즈는 저번 달이랑 동일합니다. 1050 그리고 1100까지 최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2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80 그리고 1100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투어러 모델 같은 경우는 할인율이 좀 낮죠. 780만 원으로 균일하게 묶어져 있고요. 다음 이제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저번 달 가성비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800만 원에서 최대 850만 원까지 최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4 시리즈도 저번 달이랑 동일하네요. 900만 원 그리고 850만 원. 이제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조금 낮죠. 400만 원으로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5 시리즈입니다. 5 시리즈는 이제 E클래스의 할인에 대한 영향이 좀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E클래스 E200 같은 경우에는 막 1000만 원 넘는 그런 할인을 해줬기 때문에 이번 달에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실제로 할인율을 보게 되면요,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일단 520i 50만원, 그리고 530i 같은 경우에 100만원이 올라갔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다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0만원 정도 인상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 할부 프로그램도 있다 보니까 할부로 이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금융 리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혜택이 좋겠죠. 다음은 이제 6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시리즈는 저번 달이랑 동일해요. 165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 630i 같은 경우는 1750만원까지 좀 할인이 많이 되고요. 640i도 마찬가지로 1750만원입니다. Z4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700만원이고요. 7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할인율이 그렇게 많이 높다라고 생각은 안 드시겠지만 추가적인 할인 혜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재구매, trade-in, 그리고 법인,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다 보니까 7시리즈 실제로 구매하시는 분들은요, 이 혜택보다도 더 많은 혜택이 있다라고 봐주시고 비교 견적을 많이 해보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자, 7시리즈 구매하시는 분들이 집중해 주셔야 될 게요, 셔틀카입니다. 셔틀카에 대한 문의가 상당히 많았잖아요. 근데 셔틀카는요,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재고 소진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 소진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날짜가 10월 8일이에요. 10월 8일 기준으로 지금 셔틀카 재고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고를 고민하시다 보면요, 재고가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X1인데요. X1도 저번 달에 동일하죠. 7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X2도 저번 달에 동일합니다. 300만원. X3 같은 경우에도 800만원, 그리고 750만원, 그리고 830만원의 할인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X4도 할인율이 좋죠. 네, 800만원, 그리고 최대 830만원까지 프로 모델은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은 이제 X5입니다. X5는 이제 저번 달이랑 동일하게 1000만원 넘는 할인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X6는 X5보다 할인율이 좀 더 높습니다. 지금 30D 같은 경우에는 1300, 그리고 40i 같은 경우에는 1250만원이에요. 다음은 이제 X7인데요. X7은 할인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이 할인율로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1450만원 정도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X7도 조건이 좋죠. 다음은 이제 전기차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i4는 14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 i5도 이제 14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i5 M60 같은 경우에는 1852으로 할인율이 굉장히 높고요. IX1은 950만원, 그리고 iX3는 1400만원. 네, 그리고 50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좀 더 높습니다. 그리고 iX M60 같은 경우에는 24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BMW 10월달 조건 자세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저번 달에 분기 마감이었잖아요. 분기 마감 조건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더해 5 시리즈의 혜택이 좋아졌다. 그리고 7시리즈 셔틀카는 재고를 선점하시는 게 가장 우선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조건이 바뀔 우려가 충분히 있습니다. 조건이 바뀌게 되면요, 제가 빠르게 정보 취합해서 영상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와 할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